하나님 아버지, 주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늘 저희와 함께 하시며 저희의 기도와 소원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 아침에 저희가 주께 드리는 모든 기도 속에 주께 저희의 기쁨으로, 저희의 만족으로, 또 저희의 소망으로, 저희의 비전으로 주께서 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영이 저희와 함께 하셔서 저희의 기도가 힘있게 하시고 저희가 담대함으로 주를 향하여 나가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간구합니다. 저희가 모든 행하는 것과 생각하는 것과 말하는 것, 또 마음에 품는 것이 거룩해지게 하시며 또 주의 뜻에 합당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주의 맡기신 바 선교의, 선교를 섬기는 일과 또 맡겨주신 이 세, 삼 세들을 기르는 이 일에 있어서 저희가 더욱 지혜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서 주말과 또 주일에 이루어지는 아버지 교사 세미나 그리고 부모 학부모 세미나 가운데 주께서 저희에게 새로운 깨달음과 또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우리가 같이 읽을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이 장 십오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입니다. 오늘은 말씀이 짧습니다. 사십이 장 십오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유다의 남은 자여, 이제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만일 애굽에 들어가서 거기에 살기로 고집하면 너희가 두려워하는 칼이 애굽 땅으로 따라가서 너희에게 미칠 것이요 너희가 두려워하는 기근이 애굽으로 급히 따라가서 너희에게 임하리니 너희가 거기서 죽을 것이라. 무릇 애굽으로 들어가서 거기에 머물러 살기로 고집하는 모든 사람은 이와 같이 되리니 곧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을 것인즉 내가 그들에게 내리는 재난에서 재난을 벗어나서 남을 자 없으리라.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나의 노여움과 분을 예루살렘 주민에게 부은 것 같이 너희가 애굽에 이를 때 나의 분을 너희에게 부으리니 너희가 가증함과 놀램과 저주와 치욕거리가 될 것이라. 너희가 다시는 이 땅을 보지 못하리라 하시도다. 유다의 남은 자들아, 여호와께서 너희를 두고 하신 말씀에 너희는 애굽으로 가지 말라 하셨고 나도 오늘 너희에게 경고한 것을 너희는 분명히 알라.
너희가 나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보내며 이르기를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말씀하신 대로 우리에게 전하라. 우리가 그대로 행하리라 하여 너희 마음을 속였느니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사 너희에게 명하신 말씀을 내가 오늘 너희에게 전하였어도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도무지 순종하지 아니하였은즉 너희가 가서 머물려고 하는 곳에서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을 줄 분명히 알지니라. 오늘 거짓이 된 맹세라는 제목으로 이 말씀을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예레미야는 애굽으로 내려가려고 하는 요하난 일행에게 애굽으로 가면은 그들이 그렇게도 피하고자 했던 이 칼과 기근과 전염병이 오히려 그곳에서 그들을 기다리고 있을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의 노여움과 분노가 그들 위에 있을 것이다, 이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죽음을 피해서 살 길을 찾아가는 백성에게 하나님이 왜 이렇게 진노를 하시는 것일까요? 요하난과 백성들이 참 너무도 불쌍하지 않나, 또 하나님 좀 너무하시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자, 이 사람들에게 문제가 있다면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무엇이 가장 문제일까요? 이것은 단지 그들이 선택을 잘했다 잘못했다 아, 그런 정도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보다도 훨씬 더 심각한 문제가 그들에게 있었습니다. 어제 우리가 읽은 오 절, 육 절 말씀에서 그들은 예레미야에게 이렇게 분명히 맹세하였습니다. 우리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을 보내사 우리에게 이르시는 모든 말씀대로 행하리이다. 여호와께서는 우리 가운데 진실하고 성실한 증인이 되시옵소서. 하나님의 목소리가 우리에게 좋든지 좋지 않든지 막론하고 순종하려 함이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면 우리에게 복이 있으리라. 참 말은 번지르르하게 잘하죠. 올리브 기름을 발라놓은 것 같습니다. 문제는 그들의 말과 행동이 전혀 다르다는 것입니다. 요하난과 그의, 제, 그의 동료들의 큰 문제는 하나님의 뜻을 묻는 데 있어서 그들의 자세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것은 곧 그들의 기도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는 누구나 자신의 생각이 여호와의 뜻과 다르다면 기꺼이 자신의 생각을 포기하겠다는 그러한 자세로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미 정해진 자신의 뜻대로 기도 응답을 요구해서도 안 됩니다.
그러나 그들은 전혀 순종할 마음도 없으면서 하나님의 뜻을 묻고 있습니다. 기도의 자세가 처음부터 잘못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단지 자기 생각이 옳다는 것을 확인받으려고 기도합니다. 그는 처음부터 자기 나름의 결론을 정해놓고 그것에 맞는 응답을 주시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르겠다고 장담한 것도 실상은 어디까지나 하나님께서 자신들의 생각과 계획을 당연히 인정해 주시려니 그렇게 믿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께 자신의 의지를 관철시키려는 강요에 불과합니다. 야고보 사도는 구하지도 받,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였기, 구하였기 때문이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진정 여호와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도 알지 못한 채 자기의 요구만을 강요하고 있는 것은 기도라는 모양은 있지만 그 내용은 자신을 속이고 여호와를 기만하는 그런 행동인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물으면서 그 뜻에 순종할 것을 엄숙히 맹세하였습니다. 바로 이것이 문제입니다. 그들이 불순종한다는 것은 불순종 자체도 문제이거니와 또 한 가지는 하나님 앞에 엄숙히 드린 맹세, 곧 하나님께 한 약속을 스스로 깨뜨리는 것이기 때문에 이중으로 죄를 짓는 것입니다. 곧 하나님께 드린 약속을 깨뜨리는 죄에다 하나님의 뜻에 따르지 않은 불순종의 죄가 더해지는 것입니다. 이것은 처음부터 여호와를 속이려는 악한 행동이며 여호와께 자신의 뜻을 관철시킬 수 있다고 생각하는 데서 기인된 어리석은 행동입니다. 이런 자들 위에 하나님의 분노가 내려지는 것이 당연합니다. 종종 우리는 하나님의 뜻, 뜻과는 다른 삶을 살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내가 지금 뭐하고 있지? 이럴 때 스스로에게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의 뜻을 몰라서 지금 이러고 있는지 아니면 완악한 고집 때문에 이러고 있는지 정직하게 물어봐야 합니다. 정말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주의 뜻을 따라서 살지 못하고 있는 것인가, 아니면 알면서도 애써 그것을 모른 척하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얼마든지 요하난과 그의 동료들처럼 자기 마음을 속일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뜻을 물을 때에도 먼저 자기 마음을 살펴야 합니다. 내가 정말 주님의 뜻이 어떤 것이라도 따를 수가 있는지, 주님의 뜻이 내 삶의 최고 우선순위가 지금 될 수 있는지, 무슨 말씀이라도 순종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 내가 정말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자 그 뜻에 순종하고자 살고자 원하는지를 먼저 자신에게 물어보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묻기 전에 먼저 나 자신의 마음가짐과 자세를 위해서 기도해야만 합니다. 나의 마음과 자세가 전혀 준비되지 않았는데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것은 또 다른 죄를 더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주여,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제 마음이 준비되게 하소서. 오늘 주시는 말씀에도 제가 올바르게 반응하게 하소서. 순종할 마음이 없으면서 주님의 뜻을 묻고 있지는 않습니까? 제가 주의 말씀 앞에 바른 자세로 서 있습니까? 이렇게 먼저 우리는 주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이렇게 나 스스로를 점검하고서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맺으신 언약까지도 이 세상이 끝날까지 변함없이 이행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인간과 맺은 언약은 천대까지 지키십니다. 그러니 하나님과 약속을 우습게 여기는 자들 용납하실 리가 없습니다. 하나님 여호와는 인간의 중심을 살피시며 우리의 미래까지도 모두 아시는 분이십니다. 다급할 때는 앞뒤 가리지 않고 하나님께 온갖 맹세를 다 하면서 막상 위기가 지나가면 까맣게 잊어버리는 것이 우리 인간들입니다. 만일 우리가 어, 다급한 나머지 지킬 수도 없고 그럴 마음도 없는 그런 약속을 하려 한다면 그러한 약속과, 약속과 함께 드리는 기도는 결코 하나님께 상달될 수가 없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에서 스스로 속이지 말라. 여호와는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하셨습니다. 성도들이 하나님과 약속을 하고서도 이런저런 이유로 그 약속을 지키지 않는 가장 큰 이유는 하나님께 대한 진정한 이해 부족에서 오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사람들은 친구들 간의 약속이나 가족 간의 약속보다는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과의 약속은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반드시 지키려고 하죠. 그런데도 가장 쉽게 약속을 깰 수 있는 만만한 대상이 하나님이 아니신가 생각이 됩니다.
주님, 저는 이러이러한 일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는 잊어버린 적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신앙생활을 하면서 지금까지 하나님께 얼마나 많은 약속을 했는지, 그리고 얼마나 많은 약속을 어겼는지 기억조차 나지 않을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 약속을 하거나 맹세할 때에는 지극히 신중해야 합니다. 자신이 이 약속을 지킬 수 있는지 아니면 자신이 감당 못할 약속인지를 신중하게 분별해야 합니다. 사사기 십일 장에서 사사 입다는 암몬 족속과의 전쟁을 준비하면서 하나님께 한 가지 약속을 하였습니다. 전쟁에서 승리하게 해주시면 돌아올 때 첫 번째 만나는 사람을 번제로 하나님께 드릴 것이라는 그런 약속입니다. 물론 인신공양을 드리는 것은 야만적인 이방의 풍속이었고 하나님께서 가증히 여기시는 일이었습니다. 아마도 입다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으나 신앙은 굉장히 좋았으나 아, 교육을 잘 받지 못했고 또 율법에 대한 지식이 없어서 잘못된 서원을 하게 된 것입니다. 결국 그는 전쟁에서 승리했고, 그러나 가장 먼저 그를 맞이한 사람은 사랑스러운 무남, 무남독녀 외딸이었습니다. 사랑하는 딸이 다가오는 것을 본 입다는 외쳤습니다. 내 딸아, 네가 나를 참담하게 하는구나. 너는 나를 고통스럽게 만드는구나. 내가 여호와께 한 말이 있는데 천하 없이도 이 말을 돌이킬 수가 없는데 이를 어찌한단 말이냐. 그러자 그의 딸이 하나님께, 딸이 아버지께 말했습니다. 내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열어 말씀하셨사오니 아버지께서 여호와께 서원대로, 서원한 대로 나에게 행하십시오. 여호와께서 아버지를 위하여 아버지의 원수인 암몬 족속에게 원수를 갚아주셨는데 저야 아무려면 어떻습니까? 오늘날 우리 관점에서는 이것은 아무리 하나님께 한 약속이라 할지라도 분명히 잘못된 약속이며, 그러니 하나님께 정말 크게 회개하면서 몇십 일 금식이라고도, 금식이라도 해가면서 하나님께 회개하고 잘못된 약속을 번복하는 것이 맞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사사시대 사람들이 하나님과 맺은 맹세나 약속에 대한 어떤 이 관념이 어떠했는가를 우리는 배우게 됩니다.
악마의, 악마와의 약속이라도 반드시 지켜야 한다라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하물며 만군의 하나님과의 약속이겠습니까? 한 번 한 약속을 얼마나 신실히 지키느냐, 이것이 바로 그 사람의 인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약속을 잘 지키지 않는 사람을 믿을 수가 있겠습니까? 손바닥 뒤집듯이 자신의 말을 뒤집고 자꾸 바꾸고 이리저리 변개하는 사람을 우리가 믿고 가까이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 만약 누군가와 약속을 했다면 자신의 유불리를 따지지 말고 아, 약속을 지키는 것이 우선일 것입니다. 그러나 누군가의 약속을 하고 또 그것을 지키는 일은 단지 어떤 아, 비단 사회적인 신용의 문제만은 아닐 것입니다. 약속은 영적인 성격을 갖는 문제입니다. 어떤 약속을 하며 어떤 약속에 매어 있는가 하는 것은 곧 그 사람의 존재 자체를 결정하게 됩니다. 마귀와의 약속에 얽매여 있다면 우리는 마귀의 종노릇을 하는 것이고요. 하나님과의 약속에 매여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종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다른 것은 우리가 다 잊을 수 있습니다. 또 잊어야만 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께 드린 약속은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장 중요한 태도는 하나님께 우리의 약속을 지켜드리는 것입니다. 약속을 지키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을 우리가 잘 대접해 드리는 것입니다. 반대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무엇인가를 위해 기도하고 약속하고는 그것을 지키지 않는 것은 하나님을 멸시하는 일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린 약속을 뼈를 깎는 아픔이 있더라도 반드시 지킨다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아무리 귀찮아도, 아무리 힘들어도, 아무리 시간이 들고, 아무리 돈이 들고, 아무리 에너지가 소모될지라도 하나님께 드린 약속은 꼭 지켜져야 합니다. 이렇게 약속을 잘 지켜드림으로써 하나님께 인정을 받고 존귀하게 여기심을 받는 세움교회 성도님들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실 때는 첫째로 하나님께 약속하고 또 그것을 지켜드리지 못한 것은 없었는지 내 자신을 돌아보는 그러한 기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지키지 못했다면은 하나님께 회개하고 또 생각나는 대로 지켜드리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러한 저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 하루하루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는 그러한 마음가짐, 그러한 자세, 늘 준비된 마음을 갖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주의 뜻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는 우리가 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주의 말씀 생각하시면서 오늘 주신 말씀을 따라 기도하겠습니다.